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당하신 고난을 생각하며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조금 더 주님 닮아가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신 후에 성령께 이끌림을 받아 광야에 들어가셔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에게도 피할 수 없는 시험임을 기억하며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들이 어떤 시험이었는지와 또 그 시험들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기셨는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시험입니다. 3절과 4절 말씀 함께 보시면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이 시험은 언뜻 보기에 마귀가 예수님의 신분을 시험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시험은 예수님의 신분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신분으로서 어떠한 일을 행해야 하는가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돌을 떡으로 만드는 행위는 나쁜 행위가 아닙니다. 40일을 주리신 예수님께서 행하시기에 틀린 행동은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삶은 그저 틀리지 않은 행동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을 하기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떡을 만드는 일은 내게 가한 일이지만 가한 모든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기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록된 말씀대로 행한다라는 선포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우리가 할 수 있는 행동을 죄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으로 나누어 죄만 아니라면 별 생각 없이 행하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열심히 번 돈으로 나와 내 자녀가 잘 먹고 잘 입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우리 옆에 가난하고 헐벗은 이웃이 있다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그저 먹고 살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위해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시험입니다. 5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높은 곳으로 예수님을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자신에게 절하며 모든 권위와 영광을 내게 주리라고 시험합니다. 이 시험은 삶의 목적에 대한 시험입니다. 예수님은 이 시험을 통해서 본인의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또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영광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마귀가 말하는 대로 하고 모든 권위와 영광을 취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목적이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또한 가정과 교회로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 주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는 것임을 믿으십니까? 교회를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교회의 목적이 사람이 많아지고 건물이 커지는 것일까요? 절대로 아니죠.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를 섬기는 것입니다. 때로 세상의 교회들 중 교회의 목적을 착각한 듯 보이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온 세상 교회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를 섬기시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시험입니다. 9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세 번째 시험은 능력의 사용과 관련된 시험입니다. 재밌게도 마귀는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시험합니다. 마귀의 말은 사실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뛰어내리셨다면 하나님께서 천사들로서 예수님을 보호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은 사탄의 시험에 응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또한 시험이 일어난 장소인 성전도 뛰어내림으로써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도하고 응답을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허락하신 능력들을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의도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가 가진 은사들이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사용되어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령에 충만하여 또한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으신 것처럼 주님, 우리의 삶을 사용하시기 위해 아버지 우리를 필요한 시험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시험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삶을 주신 목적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오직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사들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 이루는데 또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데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가 또한 사순절 기간을 지내고 있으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필사하고 또한 묵상함 가운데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일의 놀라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도 또한 주님의 일을 이루는 그러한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일날 있는 공동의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을 우리가 분별하며 또한 우리 온 성도님들의 마음이 하나로 모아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 가운데 영육간의 연약한 지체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있어서 우리 가운데 강함을 얻는 그런 은혜 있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